오늘의 주제는 감초의 효능입니다. 일. 소화기 건강. 감초는 위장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위염, 위궤양, 소화불량 등의 증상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특히 감초의 성분인 글리시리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. 항염 작용. 감초에는 항염 성분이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유용합니다. 관절염, 피부염, 천식 등의 염증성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삼. 항바이러스 및 항균 효과. 감초는 다양한 바이러스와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. 특히 감초 추출물은 감기, 독감, 간염 바이러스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사. 면역 강화. 감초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면역 세포의 활동을 촉진하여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. 오. 호흡기 건강. 감초는 기침, 가래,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에 유익합니다. 진해, 거담 작용을 통해 호흡기를 보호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육. 간 보호. 감초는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해독 작용을 돕고 간염 등의 간 질환 예방에 유용합니다. 칠. 스트레스 완화. 감초는 부신 기능을 지원하여 스트레스 호르몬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는 전반적인 스트레스 완화와 피로 회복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팔. 피부 건강. 감초 추출물은 피부 염증을 줄이고 여드름, 습진, 건선 등의 피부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미백 효과도 있어 피부톤을 밝게 하는 데 유용합니다. 구. 심혈관 건강. 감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. 감초는 다양한 건강 효능이 있지만 장기간 대량 복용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고혈압, 부종, 저칼륨 혈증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감초를 보충제로 사용할 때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